미래를 여는 열쇠, 바로 장기투자. 워렌버핏이 코카콜라 주식을 88년에 들고서 지금까지 쭉 갖고 다녀서 이제는 장기투자의 슈퍼스타로 불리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알고 보면 이 장기투자 쉽지 않더라고요. 어쩌면 투자라는 게 인생의 진짜 동반자를 찾는 것과 비슷할지도 몰라요. 그럼 장기투자에 성공하기 위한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1. 앞으로 살아가는데 없어도 되는 돈으로 투자하라. 먼 훗날을 위한 투자라고는 하지만 기본 생활에 영향 끼치지 않는 돈으로 투자를 시작해야 해요. 작은 계획에 신중이요. 2. 실제 없어져도 내 삶이 달라지지 않는 돈으로 하라. 투자로 발생한 손실이 마음의 여유를 깨뜨리지 않도록 진짜로 없어져도 괜찮은 금액으로 투자에 도전해보세요. 3. 투자 목표를 수익률이 아닌 투자 기간으로 설정하라. 길게 보자. 목표를 특정 수익이 아니라 기간으로 정해서 장기적인 안정을 추구하세요. 4. 수익에 대한 환상을 제거하고 자신의 능력을 높이는 일에 매진하라. 투자뿐만 아니라 자기 개발에도 힘을 쏟아보세요. 자산보다는 자기 자신에 투자하는 거죠. 5. 은퇴 없는 삶을 꿈꾸고 검소하라. 투자로 더 풍요로운 미래를 상상하면서도 간소한 삶을 사는 것도 잊지 마세요. 6. 지속적으로 현금을 모아라. 비상시에 대비해서 현금은 필수. 언제든 쓸 수 있는 자금을 확보하세요. 7. 기록적인 폭락 시즌이 오면 모아둔 현금으로 추가 매수해라. 단, 첫 번째 원칙에 입각하라. 시장에 뱉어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그런데 항상 첫 번째 원칙을 염두에 두고요. 이제 여러분도 재미있는 투자 여행을 시작해봐요. 어떤 모험과 성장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되지 않나요?